네, 안녕하십니까. 빨강 더블체크맨 곽부장입니다. 어떻게 주말 좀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날씨가 많이 좀 추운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19 관련한 걱정거리도 상당히 많이 이렇게 확대가 되고 있는 국면에서 우리 시장도 상당히 좀 경계 심리를 가질 만한 내용들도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긍정적인 내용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근본 영상에서는 현재 우리나라 시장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되고 향후에 3000포인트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차분하게 좀 빠른 속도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시장 상황을 좀 고려했을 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뭐 100% 맞진 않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는 코스피 기준에서 지난 10월 30일이 한 차례 이제 가격 조정이 나오고 난 뒤에 재차 이렇게 좀 반등하는 모습을 연출해 줬던 거죠. 그래서 그때 시점부터 현재까지 흐름을 가지고 코스피 지수를 한번 예측을 해보면은 2266포인트에서 2782포인트까지 주가가 상승을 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지금 박스권에 좀 갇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은 상방 추세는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았을 때는 2740포인트를 유지를 하고 그 이상 주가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아직은 상방향에 대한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가격 조정이 좀 깊게 나와준다고 하면은 2660포인트까지는 가격 조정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그 밑으로 좀 주가가 하회하게 되면은 조금 더 우려감이 큰 변동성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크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움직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보니까 대형주는 이 보시는 것처럼 현재 대형주만 2758포인트예요. 예, 그래서 이 코스피 종합주가지수하고 거의 유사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형주의 움직임은 다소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서 이 흐름이 조금 약하다는 느낌을 좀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형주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 이 중형주만 코스피로 구성했을 때는 2980포인트거든요. 이걸 봤을 때 20포인트만 올라가면은 3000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3000포인트에 대한 가능성은 늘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소형주 개념으로만 코스피 지수를 구성했을 때는 2230포인트입니다. 현재 상태에서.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대형주의 흐름은 약화돼 있고 중형주와 소형주의 움직임이 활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모든 중형주와 소형주 흐름이 활발한 게 아니고요. 그 중에서 뭐 실적이 좋다든가 현재 주목받는 이슈라든가 이런 부분이 발생했을 때 상당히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추후의 변동성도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현재로서는 상방향의 움직임은 살아있다, 이렇게 결론 짓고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워렌 버핏 지수 가지고 시장을 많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지난 영상을 통해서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GDP 대비해서 시총 비율이 현재로서는 119%입니다. 이 119%가 되게 되면은 이 과열 구간 진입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쉽게 말씀드려서 이 버핏 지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이 과열 구간 진입 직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래프 상에서도 좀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시가총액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GDP는 이렇게 꾸준히 이제 우상향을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변동성이 아주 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버핏 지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올해 COVID-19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을 때는 매수의 관점으로 당연 접근을 했었겠습니다만은 현재 상태에서는 이 과열 구간으로서 경계 심리가 나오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 지난주에 한 주 동안의 움직임과 시사 포인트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전망이 지수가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지 요 정도 하고, 과연 또 3000포인트가 갈 수 있을 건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증시 리뷰를 한번 해보면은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지난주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가 2조 원 가까이 나왔습니다만은 이 개인들의 엄청난 유동성이 유입되면서 즉 2조 원 매수로 대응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 급등에 따른 valuation 부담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미국의 추가 경기 부양책 합의 노이즈 이런 부분에 의해서 장중 하락할 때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2750에서 2780까지 주가가 유지되는 강보합에 마감을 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도 전망은 강세 유지는 아직도 진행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항상 제가 뭐 이데일리 증권방송에 출연해서 말씀을 또 드리고 하고는 있지만은 이 단기 조정성에 대한 가능성을 늘 열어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을 한번 살펴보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기존에 많이 매수했던, 정말 많이 매수했던 그런 종목, 외국인들이 지난 11월 한 달간 5조 원 가까이 주식을 순매수를 했거든요. 이 중에 1조 4천억 원 어치를 삼성전자를 샀어요. 삼성전자만 1조 4천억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많이 산 종목을 최근에 외국인들이 이 환율적인 부분도 있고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팔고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다 받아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정말 유동성이 풍부하다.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물량을 개인 투자자에게 떠넘기고 외국인은 외국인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도 있죠. 현재로서는. 예. 그래서 외국인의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이제 쏟아져 나올 때마다 변동성이 나오는데, 현재로서는 개인들의 지수 방어가 유지가 되고 있어서 그래도 지수상 현상적으로 봤을 때는 상방이 유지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최근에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 수가 1000명을 넘었었다는 얘기도 나오면서 증시 이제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로 인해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필요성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만약 이렇게 되면은 이제 경제 타격이 불가피하다. 따라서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상당히 좀 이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 대한 경계 심리가 좀 있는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지금 우리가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영국과 유럽의 브렉시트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즉 영국의 유럽연합의 탈퇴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 관련 합의 기대감이 증시의 긍정적인 소식이긴 하죠. 근데 만약에 이런 부분이 또 증시의 변동성이 추후에 될 수가 있고 차익 실현의 빌미를 제공할 수도 있다라고 포인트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시장은 외국인의 강한 순매수세, 유동성과 그리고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 대한 경계감이 있다. 더불어서 영국의 브렉시트가 시장에 변동성 빌미를 제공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 이 계속되는 유동성이 좀 이러한 힘이 지금 앞으로 주가와 현재 펀더멘탈의 어떤 갭, 괴리를 좀 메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염려하는 것은 주가는 많이 올라와서, 즉 이 주가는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이 기업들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펀더멘탈은 밑에 있는 거죠. 이 사이의 갭을 유동성이 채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FOMC 회의도 있었습니다만은 이 Fed 연방준비제도의 향후 통화정책 스탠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미 연준 의장이 증시 과열이 아니다. 경기 회복이 아직 멀었지만은 유동성이 증시를 뒷받침한다. 이 부분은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 해서 지금 현재 저금리와 이제 유동성이 풍부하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증시를 지켜줄 것이라고 미국 Fed에서 전망을 하고 있는데, 뭐 국내 증시에서도 이 같은 기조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더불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COVID-19 재확산에 따른 충격, 백신 보급 시기 등을 고려했을 때 현재의 주가와 펀더멘탈의 괴리는 계속해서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그 향후에 주가 조정이 나왔을 때 과연 좀 크게 나올 것이냐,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더 되짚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제한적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각국의 이제 코로나19 백신 접종 개시가 되고요. 미국의 연내 추가 부양책 통과 가시화 이런 부분들이 경기 회복 기대감을 키우고 있죠. 근데 이제 실제로 좀 확인될 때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어쨌건 현재 이제 코로나19 확산 속도와 방역 여건을 고려했을 때 민간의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가 내년 2분기 이후, 그러니까 내년 중순이죠. 6월달이면 약간 더워지기 시작할 때잖아요. 그때 이후에나 좀 개선될 것으로 추정을 좀 하고 있는 거죠. 경기 회복은 좀 멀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만은 유동성, 그리고 저금리 기조, 이런 부분들, 경기 부양책에 대한 합의 가능성, 이런 부분에 의해서 당분간은 뭐 괴리가 있다 하더라도, 조정이 좀 나온다 하더라도 엄청난 조정에 대한 가능성은 좀 희박하지 않겠냐, 예, 제한적이지 않겠냐, 예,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전일의 미국 시장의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네, 3대 지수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컸던 부양책 협상이 결국 합의를 못했고요. 이번 주 주말까지 이어진다고 하니까 시장의 예의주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신 소식은 좀 긍정적이죠. 그리고 바이든이 내주에 백신 접종을 한다. 그리고 테슬라의 6% 가까이 상승이 눈에 띄는데, 뭐 다음 주에 S&P 500의 테슬라 편입 이런 부분들의 이슈로 인해서 하락 마감했고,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 시장의 변동성을 또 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내용이 있고, 하나 좀 우려스러운 부분들은 지금 뭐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 막바지 접어들면서 중국에 대한 공세가 거센 점도 이 불안 요인으로 좀 작용을 좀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에 테슬라 S&P 500 지수 편입된 점도 시장의 변동성을 키운 요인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전문가들은 부양책 타결 여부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타결이 안 되면은 시장의 변동성은 좀 더 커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한 세 꼭지 정도로 미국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2740에서 2820까지 이렇게 시장 밴드를 좀 전망하고 있고, 9000억 달러 규모의 미국 의회 통과 전망, 이런 부분. 하지만 거리두기 3단계 격상에 대한 경계성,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염려를 하셔야 되고, 어차피 다음 주나 연말 장세나 똑같은 말인데요. 조정 가능성도 항상 염두를 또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긍정적인 내용도 있지만 부정적인 내용은 코비드19 3차 확산 우려 부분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특히나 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성이 시장을 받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신용대출 규제 이런 부분들이 개인 투자자 자금 유입을 좀 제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변동성을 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단기적인 어떤 과도한 낙관론에 대한 경계 수위를 높여야 되는 시점으로 보고 있는 시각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4분기 상장사 실적이 또 불안한 점도 고려했을 때 변동성에 대한 가능성은 항상 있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성이 중요하고 주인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객 예탁금과 개인 매수세가 동시에 증가할 때 증시가 많이 상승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개인이 매수세를 형성하고는 있지만은 이제 고객 예탁금 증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신용대출 규제로 추가로 주식시장에 유입될 자금은 전부 다 크지 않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항상 경계감을 가져야 되는 거죠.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시장은 아직도 상방에 대한 가능성이 있고 3000포인트에 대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있는 상태고 이 부분에 대한 수급적인 요소로 봤을 때 외국인 기관 매도, 개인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다. 하지만 개인들의 수급은 신용대출 규제라든가 예탁금에 최근에 감소하지 못한 점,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다소 약화될 수 있다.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말씀드리고, 시장은 현상적으로 긍정적으로 보시되 내용적으로는 반반이다 이렇게 보시고, 시장이 이제 하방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은 빠른 대응을 통해서 위험을 회피하면서 진행하셔야 된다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전반적으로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이제 성공 투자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가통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좋은 주식 투자 정보를 영상 아래쪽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좋은 정보 많이 캐치하실 수 있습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